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떡밥연구소 김하연입니다. 네, 엊그제 시작했는데 떡밥연구소가 벌써 마지막 회네요. 떡밥신사 닥터케이 나오세요.
떡밥 신사는 뭐야? 사강가 신사야?
<laughs> 아니, 신사와 아가씨요.
<laughs> 리차드 기어? 아, 지연이요.
<laughs>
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떡밥을 결산하는 자리입니다.
네.
한 떡밥을 몇 편 정도 했을 것 같아요, 우리가 떡밥연구소에서.
음, 네.
힌트는 일주일에 네 번 나오잖아.
네 번.
매주 했으니까 거의.
이월부터 했으니까 한 서른 편 정도?
어, 그 맞아요. 이리 와. 아, 똑같네.
<laughs>
한 삼십 번 정도 했는데 그 중에서 똘똘한 열 명을 뽑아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
네. 네. 음.
그리고 오늘은 지금 저희는 이원수로 드디어 이제 노지에 나왔는데, 그 낚시사랑 우리 선배님들하고 또 질꾼, 질꾼 어신님은 선배님이시고 점프로, 잘생긴 점프로는 선배는 아닙니다.
어, 네. 음. 어. <laughs> 아, 진짜요?
점프로는 저보다 어립니다. 점프로가 좀 나이가 들어 보여서 그렇지 나이는 저보다 어립니다.
음. <laughs>
<laughs> 아까 그 우리 점프로님 저쪽에 화장실도 해주시고 여기서 지금 낚시를 엄청나게 쪼고 계시네.
네. 네. <laughs>
점프로님 좀 한번 잡아주세요. 와, 멋지다. 이 프로의 모습.
어?
오! 와, 멋있네.
<laughs>
멋있잖아. 어. 자, 그러면 열 개를 해서 하는데 열 개 발표에 앞서서 안타깝게 십 위까지 했는데 장려상을 하나 발표하겠습니다.
네. 네.
장려상은 바로 엊그저께 했던 쌍포의 커밍아웃입니다.
음.
이 채비법은 지금 현재는 조회수가 미미하지만은 제가 예상할 때는 오만 번 이상, 어쩌면 십만 번까지 나올 정도로 그 상당히 관심이 있는 그런 채비법이에요.
<gasps> 오. 네.
누구나 쉽고 누구나 저가에 아무나 접근할 수 있는 고급 고급 채비를 아무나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누구나 알고 있었던 얘기지만은 아주 뭐 획기적이고 그런 게 아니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콜럼버스의 달걀과 같은 얘기예요.
음. 어.
아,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. 알아, 다.
음.
근데 그거를 시-, 직접 해보지는 않았는데 쌍포 같은 프로가 그걸 해보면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게 장려상으로 사실은 일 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어, 네네.
근데 장려상으로 뽑았고요.
음.
자, 그러면은 대망의 십 위부터 자, 시작합시다. 자, 십 위 발표하십시오.
십 위는 바로 옥수수 삼이삼입니다.
한꺼번에 넣어도 노지에서 부실부실하게 써서 집어할 게 아니니까요. 가능합니다. 하나, 이것도 한번. 자, 옥수수 삼이삼은 토코에서만 나오는 옥수수 보리와 토코에서만 나오는 옥수수 어분.
네. 음.
옥수수 보리, 옥수수 어분은 한국에도 토코뿐이 없지만 전 세계에도 토코뿐이 없습니다. 그 토코에만 있는 두 가지를 가지고 속칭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보리와 어분의 삼이삼 잘 먹습니다.
어. 네.
요즘 옥수수가 대세잖아요.
네네.
오늘 이렇게 노지에 나와 있지만은 요즘 노지에 가면은 옥수수 어분 글루텐 봉지통이 안 보인다는 아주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
오. 네.
그래서 옥수수 삼이삼으로 써서 조과도 좋았고, 약간 질게 쓰면은 질게 쓰는 대로, 또 좀 약간 물을 좀 적게 넣어서 푸실푸실하게 하면은 지보형으로 효과가 있으니까 꼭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음.
이 옥수수 삼이삼이 십이라는 거는 정말 긴장되는 얘기네.
그쵸. 어.
자, 구이 발표 한번 해서요.
<laughs> 네. 구 위는 백수입니다.
손에 안 묻는 거 안 묻죠?
네.
여러분, 손에 안 묻었습니다. 계속 안 묻는 떡밥이니까.
네.
자, 이렇게 했는데 넣었어. 그럼 덜 풀어지잖아. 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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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바로 풀어지지는 않잖아.
네.
그래서 안 풀어지게 하는 건 얼마든지 가능해. 근데 풀어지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야.
네.
그래서 백수를 내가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안 풀어지는 떡밥을 이 아니고 훅훅 풀어지게끔 내가 운용을 얼마든지 가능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런 떡밥이 필요하다.
네. 네. 음. 네. 네.
어?
음.
요렇게. 백수가 저 하연 씨 저 수영복 입고 나오는 건가?
네. 아니요, 저는 백수녀입니다.
아, 백수녀야.
네. <laughs>
백수는 그거구나. 저 아까 영상에서 나왔듯이 손에 안 붙는 거.
음.
손에 안 붙는 거, 이렇게 손에 안 붙는 떡밥. 그러니까 손에 이렇게 붙으면은 저 조금 그거 한데 깔끔하게 손에 안 붙으면서도 백수 잡을 수 있는 떡밥.
네. 음.
요게 여름, 늦여름 했는데 많이들 쓰시고 상당히 효과를 많이 보신, 특히 왔다글루텐이 엄청난 작용을 하거든요.
음.
그리고 나중에 한 얘기지만 이거를 쌍포 떡밥, 쌍포 와슈 떡밥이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들 쓰고 있었더라고요.
음. <laughs> 맛있어.
그거를 몰랐습니다. 저는 몰랐는데 쌍포의 와슈 떡밥 백수였습니다.
음.
자, 그러면은
네. 팔 위인가요?
팔 위인가요? 자, 대망의 팔 위입니다.
팔 위는 바로 백수녀입니다.
와.
영상 보시죠.
<laughs>
<laughs>
여러분, 이 떡밥의 이름은 백수녀입니다. 백수녀. 백수녀가 왜 백수녀야? 설명해 줬잖아.
네. 백수를, 여름에 백수를 하는 떡밥.
여름에 하연 씨 나온 거네.
배합법.
네.
어? 썸네일에 이렇게 수영복 쫙 입고 나오는 거.
네. <laughs>
이 백수녀의 하연 씨가 썸네일에 수영복을 입고 나왔던 이유는 백수녀, 백수를 잡는 떡밥이다 해서 백수녀인데 좀 오늘 한가하다.
음.
좀 봐주라.
음. <laughs>
백수 잡기 위해서. 그래서 조회수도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요게 지금 팔 위까지 했지?
네.
그 다음번은 하연 씨가 없을 것 같아.
어, 있지 않을까요?
음, 다 명단 가지고 있는데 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 네. <laughs>
자, 그러면 칠 위 발표하십시오.
칠 위는 바로 어글입니다.
요거를 왜 닥터케이가 클래스에 안 맞게, 응? 지가 개발해서 내지 남의 거를 하나 그러면은 깜짝 놀랍니다, 여러분. 깜짝 놀라니까 보십시오. 자, 어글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떡킹의 결승전에서 우리 채비 언니가 가져왔던 떡밥인데요.
음.
글루텐 세 가지를 글루텐 두 가지하고 포테이토를 섞어서 만들었는데 제가 이렇게 무릎을 세 번 쳤던 떡밥이다.
네. 음.
여태까지 나온 떡밥 중에서 그렇게 말랑말랑하고 냄새도 좋고 색깔도 이쁜 떡밥은 제가 봐도 처음 봤습니다. 그래서 떡킹에서 저 채비 언니의 어글을 건진 게, 그리고 요즘 포, 토코 포테이토가 많이 나갑니다.
네.
그래서 왜 나가나 그랬더니 어글 때문에 포테이토를 쓰는 분들이 많이 생겨서 상당히 채비 언니한테도 고맙게 생각하고, 저 떡킹이 나중에 뒷힘을 발휘하는구나.
오. 음.
처음에는 힘을 못 발휘했는데 뒷힘을 발휘하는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오.
자, 그러면은 육 위인가요?
음, 네. 육 위입니다.
자, 육 위 발표하십시오.
육 위는 바로 산란기 노지용 떡밥입니다.
아우, 진짜 냄새. 이제 옥수수, 그 생 옥수수까지 들어간 냄새가 나서 기가 막히네.
어, 와.
응? 기가 막힙니다.
붕어들이 다 달려오겠어요.
응. 응. 기가 막힙니다.
자, 육 위도 떡킹이네요.
어, 네.
그 산란기 노지용 떡밥은 지금 영상에서 보셨듯이 탤런트 맹상훈 씨 그 부인인 튜브엔터테인먼트 문은주 대표님이 하신 건데요.
음. 네.
요즘 노지에 가면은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 대세입니다.
음.
근데 옥수수 어분 글루텐에다가 진짜 옥수수를 갈아서 넣는데 이게 양어장에서 해도 잘 먹더라고.
어, 네네.
또 노지에서도 효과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문은주님의 떡밥을 보고 실질적으로 내 마음속에는 일 등이었다. 그렇게 할 정도로 좋았다.
음.
그리고 사 등을 드렸는데 사 등 수상과 함께 맹상훈님이 울었다 합니다.
네.
그리고 춤을 추시면서 밴드를 불러서 남진의 빈잔을 불렀다고 합니다. 자료 영상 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봤어?
나
막 부르지? 빈잔을. <laughs> 지금 여기 반절 나가면서 빈잔 노래가 나오고 있는 거야.
완전, 네. 음.
빈잔을 막 부르시더라고. 얼마나 좋으면은.
네.
맹상훈 씨가 그래서 다음 주에 토코티비에 나오셔서 그 사 등한, 사 등 했다고 기쁘다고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.
아.
<laughs> 자, 그러면 오 위 가십시오.
네. 오 위는 바로 마이바흐 의자입니다.
이수씨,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. 떡밥연구소 찍어야지. 빨리 가자.
어, 저 너무 안락하고 편안해서 못 일어나겠어요. 삼십 분만 더 자면 안 돼요?
<laughs> 아니, 그러면은 이 벤츠 마이바흐 의자를 띄워가지고 낚시 의자로 만들어주면 나올래?
네. 어? 정말 그럴 수도 있어요?
어, 어. <laughs> 띄워, 띄워줄게.
어.
이리 와, 나와, 나와. 가자. 떡밥연구소 찍어야지.
진짜요?
저쪽 띄워놨어, 의자, 이거. 저기 있잖아, 의자.
여기.
마이바흐야, 마이바흐 의자.
오! 우와! 마이바흐 의자야. 너 어떻게 밖으로 나왔니? 이야. 한번 앉아볼까? 와. 아. 너무 푹신하고 안락해요. 어. 침대가 과학이 아니고 낚시 의자가 과학이네요.
자, 마이바흐 의자는 바로 요 토코에서 금년 겨울에, 요렇게 하면 돼. 금년 겨울에 이십 주년 기념으로 선보인 의자인데요.
조금 하면서 뭐 어느 정도 나가겠지 이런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, 과분한 사랑으로 요 의자를 저희가 오이엠 맡겼던 회사가 금년에 다른 제품 개발을 못했답니다.
네.
왜 그랬게?
너무 많이 나가서.
음, 토코 때문에 바빠서.
<laughs> 네.
그냥 토코 때문에 바빠서 점심도 못 먹고 저녁도 잘 못 먹었다. 그래서 <laughs> 이 자리를 빌어서 요 회사는 발표는 안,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은 이 토코 저 마이바 의자를 만들어 주신 여러분, 저 만들어 주신 우리 저 오이엠 공장 대표님과 부사장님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의자가 끝나냐, 끝나지 않고 새로운 이름으로 또 다시 의자는 계속해서 나올 예정입니다.
음. 오, 우와.
의자 사업은 이제 계속 할 예정이니까요.
네. 오.
좀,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 등 합시다.
네, 바로 이제 사 위를 발표하겠습니다. 사 위는 바로 <laughs> 에이아이 모노줄입니다. <laughs>
자, 핫, 핫!
짜잔!
<laughs> 보셨습니까? 육 킬로그램입니다.
우와.
아유, 이거 떡밥연구소 시간에 그 자꾸 용품한 게 자꾸 등수에 들어오네요. 근데 에이아이 모노줄이 채비 언니가 나와서 했어요.
네.
영상 보듯이.
네네네.
근데 그 처음에 정말 획기적인 인기를 끌었고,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인기는 잠잠해졌는데 계속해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평가가 아주 좋습니다.
음.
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에이아이 모노줄에는 에이아이 칩이 줄마다 이 아주 미세하게 들어가 있어서 던지면은 붕어나 향어나 잉어나 자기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거를, 인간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거를 알아서 찾아가서 잡, 잡아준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
네.
맞지? 맞아?
음. <laughs>
맞아 안 맞아? 말을 해.
음. 그런 것 같아요.
음, 침이나 발라. <laughs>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. 또 그 얘기를 듣고 가끔가다 제가 얘기하면은 항의하시는 분들이 있어, 회사에.
어.
아니 다크케이가 저 에이아이 칩이 들어와가지고 들어가면 알아서 잡아준다고 그러는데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다.
<laughs> 네.
어?
<laughs>
그렇게 전화 오는 전화를 제가 한 서너 통 받았습니다.
아, 진짜?
그리고 찌를 지난번에 미삼찌도 세 세트 사면은 방소민이 직접 갖다 준다고 이렇게 방소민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.
음. 그러면은 제가 가져갈게요. 음.
방소민 얘기를 하니까 전화 왔어. 아니 왜 세 개를 샀는데 택배로 그냥 오고 방소민 안 왔냐고.
아.
<laughs> 아닙니다.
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농담으로 얘기하는 거는 농담으로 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금운동만 남았나요?
아, 네.
금운동. 자, 자, 동메달, The bronze medalist.
맞아요. 동메달. 삼 위 동메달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바로 미삼찌입니다.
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이제 목에 빠지게 <laughs> 기다리셨던 미녀 삼총사 찌를 드디어 출시하게 됐습니다.
세 가지를 다 사야 되고, 다 사면 어떻게 되지?
사줘야죠. 다서면은 제가 가죠.
쏘민방이 갑니다. <laughs> 쏘민방이 저 촬영 때문에 바쁘다 그러면 김희술에도, 또 아니면 김하연이고 뭐 이렇게 가, 가야 되겠습니다.
오, 오, 좋다. 네.
자, 미삼찌는 최근 들어, 어, 이거 토코에서 한 용품이 세 개인가 네 개, 네 개나 들어갔네.
오! 네. 와.
미삼찌는 아직까지도 절찬리에 판매, 판매되고 있는 제품인데, 그 이렇게까지 나갈지 모르고 이제 처음에 주문을 조금 했어요.
네.
했는데 이틀 만에 다 나가버렸어.
오.
그리고 또 들어오니까 이틀 만에 나가고, 또 들어오니까 한 일주일 만에 나가. 그래서 사 차분은 십 점 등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좀 많은 양이 들어왔습니다.
와. 음.
그래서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시즌이 이제 끝나가기 때문에 판매량은 좀 둔화되는데 내년 봄까지 해서 판매를 하고, 전자찌 사업도 계속 이어갈 예정인데, 이게 미삼찌 패턴대로 그대로 가는 건 아니고 조금씩 바꿔가면서, 너무 미삼찌만 하면 지겨우니까 조금씩 바꿔가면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쪽으로 해서 개발을 한번 해 나갈 예정입니다.
음. 네. 음. 네.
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내년에는 민물뿐만 아니라 바다 쪽도 한번 도전을 해서 떡밥연구소 시간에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토코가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 등 합시다.
네.
이 등.
이제 이 위 은메달이 나왔습니다. 이 위는 바로, 어, 너무 떨리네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바로 오 친구입니다.
보세요. 엄청나게 세게 쥡니다. 엄청나게 세게 쥐고 손에는 아무것도 안 붙어요. 세게 쥔 다음에 넣는데, 이렇게 세게 쥐고 넣는데도 살살살살살살 벗겨지기 시작하지. 그럼 하나 먹자.
<laughs> 어, 바람 부니까 춥네.
이게 마그네슘 물인가 봐.
음.
아, 죽더라, 죽더라. 저, 오 친구는 금년에 토코에서 했던 배합 중에서 공전의 히트를 쳤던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십니다.
음.
그러니까 어분만 쓰는 데다가 어, 우리가 속칭 얘기하는 어분이라는 게 생선가루가 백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토코뿐만 아니라 어느 회사 제품도 삼십 퍼센트가 넘지가 않습니다. 어분이.
음.
어분이 삼십 퍼센트가 넘지가 않고 나머지는 이제 밀가루나 뭐 옥수수나 뭐 이런 곡물을 써가지고 이렇게 퍼핑을 하게끔 만드는 건데요. 여기다가 진짜 오징어, 리얼 오징어 가루 백 퍼센트짜리 넣으니까 집어 효과가 상승이 돼서 오 친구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튜버들이 쓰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.
네.
그래서 금년에 거의 최고의 히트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오. 네.
하나 남았어요.
네.
마지막 대망의 하나. 대망이 하나 남았는데 나는 뭔지 알 수, 알 것 같아요.
진짜요? <laughs>
자, 마지막 대망의 일 위입니다. 발표해 주십시오.
일 위 금메달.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 바로 어? 아까 그거, 그거 어딨어요? 그거?
<laughs> 자, 대망의 일 위는 그거입니다.
<laughs> 그거입니다.
자, 영상 보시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다 떨어집니다. 다 떨어지고, 다 떨어졌고요.
오.
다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바늘에 잔분은 남습니다. 그치? 바늘에 잔분이 있지.
네.
음. 그래서 이렇게 잔분이 남아있는 걸로 붕어가 먹, 먹는다.
오.
어.
음.
그러니까 다 떨어져서 집어, 집어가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바늘에 조금씩 이렇게 심이 이렇게 남아 있어서 여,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바늘에 이렇게 조금씩 붕어가 먹을 수 있게끔 한쪽 바늘에만 있는 게 아니고 양쪽 바늘에 다 그대로 있습니다.
네.
요게 바늘에서 먹어서 붕어가 먹을 수 있게끔 입질을 유도할 수 있다는 얘기지.
음.
자, 그거는 우리가 당초에 토코바 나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제목을 지어서 떡밥을 음. 다 찍었어요. 이렇게 찍었는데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지감독님이 지곡에서 한 시간에 서른두 마리를 잡아내시고 저한테 전화 와서 그거로 합시다.
음.
이거 기가 막힙니다. 이름을 그거로 하십시오. 그래서 왜 그거입니까? 그랬더니 옆에서 이제 지감독님이 서른두 마리를 잡아내니까 감독님 떡밥 뭐 쓰셨어요?
네. 네.
이렇게 물어보더래.
네.
그래서 어, 그거, 그거 썼어.
음.
근데 그게 뭐예요? 그랬더니 그거, 그거 이게 참 그래 좋더라고. 그래서 급히 바꿨습니다. 편집도 다 끝냈는데 그게 나와서 자막에만 토코바 나인이 아니고 그거로 하기로 했습니다.
네. 음.
원래 이 아이디어는 이제 장찌사이공님 아이디어였는데 장찌사이공님이 바나인이라는 써 저 나인바 뭐 이런 거를 쓰셔서 토코바 나인을 했는데 그거로 만들었는데 금년은 아마 그거의 한 해가 아니었나.
음. 음.
아주 많이 썼잖아.
어, 네.
폭신폭신하게 해서.
맞아요.
그래서 그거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저 뜻깊은, 뜻깊다, 아니, 뜻깊은 한 해는 아니고 하여튼 <laughs> 저 <laughs> 말이 헛나온다, 말이 헛나.
음.
이건 편집해야 되겠다.
아, 웃긴데요?
<laughs> 하여튼 그거의 한 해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떡밥 연구소는 이제 금년에 이것으로 다 끝나는데요. 내년 이월 달에도 열심히 연구해서 새로운 방향의 떡밥 연구소를 또 이끌어낼 예정입니다. 그리고 금년에는 토코가 신제품을 다 계획이 돼 있고 원료도 돼 있는데 나가다가 주춤하면서 그만뒀던 이유는 많이 경기가 어려웠어요.
음.
전체적으로 경기가 어려워서 경기가 어려워지니까 낚시 경기도 같이 어려워졌고 또 취미생활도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갇혀 있다가 이렇게 코로나가 풀리니까 가족과 함께 이렇게 바깥으로 여행을 나가는 그런 컨셉으로 바뀌면서 낚시, 민물 낚시 인구가 많이 줄어버렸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신제품 자꾸 내는 건 얼마든지 낼 수가 있는데 자꾸 내면은 우리 패밀리들만 괴롭히는 거야.
어. 네.
그러니까 쉽게 아주 세속적인 표현을 얘기하면 고름 짜는 거야.
음. 네. 음.
그냥 없는 데다 막 하면은 자꾸 우리 패밀리들은 신제품이 토코에서 나오면 써보고 싶으니까 또 내고 또 내고 그러면 힘들어진단 말이야.
네. 음. 네네네네.
지갑이 얇아진단 말이야.
음. 네.
내년에 낚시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낚시가 활황일 때 지금 준비해 놨던 게 한 일곱, 여덟 가지 있는데 한번 확 이월 달부터 쏘기 시작해서 방방방방방 치고 나가는 토코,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걸 써보시고, 물론 다른 회사 따라서 하지 않고 전부 다 거의 세계 최초의 새로운 제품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
오, 와. 대박. 음. 네.
자, 한 해 동안 떡밥연구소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고 너무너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하연 씨도 수고 많았어요.
네. <laughs>
내년 이천이십삼 년 떡밥연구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떡밥연구소
김하연.
닥터케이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